안녕하세요. 엔지입니다. 1단 바둑 시작했고 제가 흑입니다. 음? 이거는 제가 또 선수 잡는데요. 또 33 들어가 볼까요? 원래 33 들어가는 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귀 지켜서 막아주고 귀 지켜서 굉장히 잘 풀린 것 같은데요. 초반에 벌려주고 이거 귀들만 지켜도 막아주고 벌려주고 또 벌려주고 자, 자, 빠지면 음? 바로 끊죠. 자, 벌려주고 이건 또 나와서 끊으라는 얘기인가요? 근데 요거는 안 끊고 여기를 자, 이때 그럼 요거 치면 늘어주면 여전히 먹어서 자, 옆으로 또 벌려주고 이쯤 벌려주고 물러서 주고 자, 이건 나오면 어떡할 거지? 따로 살겠다는 거죠.
자, 이거는 저 한 돌 가볍게 보고요. 막아두고 여전히 선수인데요. 자, 이건 요거 빠져주고 찝어서 그냥 넘어가면 늘고, 어이구, 이건 이쪽으로 그냥 막아주고 요렇게, 아, 요렇게 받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자, 이거는 여기 났을 때 여길 집으면 이거 여기 하나 이어줘야 되겠네요. 끊기는 수가 있어서. 응? 이어주면 이건 많이 깨지죠. 또 늘고, 또 늘고. 자, 이건 여기까지 늘고. 그건 뭐 그러면 여기서 요런데 이제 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죠? 늘어주고 이건 이쯤. 자, 요런데 띄워주고 이어주면 그만. 이것도 이어주죠. 맞고.
자, 이때 이제 끝내기? 늘어야죠. 자, 그 다음 요런 거 살려놓고 요런 거 있고, 자, 여기 또 늘었어. 응? 왜? 자, 요런데 여기도 쌍립으로 요거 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요. 이것도 그냥 요렇게 끝내기 해서 다음 여기 막아놓는 게 크겠네요. 자, 이 다음 야, 여기도 하나 더 늘어서 이어놓으면 그만. 요건 뭐 지금 들 거 아니고요. 요렇게. 자, 그냥 이쪽으로 이어서. 자, 요것도 이어주고. 아, 패를 할 수가 있었는데 왜? 이건 이거부터 이어야죠. 고기. 자, 요거 젖혀주고. 이건 이어서. 막아주고.
여기도 한 집 내서, 자, 여기도 찌르고 들어오는 수 없앴죠. 여기도 집 하나 이어주고, 요런데 해주면 되겠네요. 그냥 이어두죠. 다 둔 것 같습니다. 공배 두 개 남았는데 마주 두고 개가 할까요? 자, 이제 개가 신청해 보겠습니다. 제가 1과 4분의 3집승 차이가 생각보다 별로 안 났네요. 좀 여유롭다고 생각하고 두고 있었는데 미세한 차이였나 봅니다. 자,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생각보다 중앙이 컸었나 보네요. 조금 더 부셨어야 그래야 나았을 것 같아요. 자, 초반부터 보면 요즘 요렇게 두는 포석을 좋아해서 계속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시작되었고요. 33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33 들어가 봤고요. 좀 간명하게 처리하고 귀를 지키고 싶었어서 이렇게 두었습니다. 귀 지켜주고, 요때 여기까지 왔는데 붙였는데 이렇게 되는 거는 조금 별로라고 봐서 넘어갔죠. 네, 이건 끊고, 이것도 끊어달라는 건데 양곰마 굳이 여러 개 만들진 않았고요. 이거는 여기 연결이 돼서 여기서 싸움이 시작됐죠. 요게 깊은데 어떻게 두는 게 더 낫을까요?
그냥 뭐 귀만 해도 괜찮다고 봤고요. 네, 요거는 해놓고 그냥 넘어가서 네, 여기서 이제 끝났죠. 요거 요렇게 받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. 요렇게 되게. 왜냐하면 이때 이쪽으로 뛰어나갔는데 찔렀을 때 여기 리으면 이쪽으로 뚫리죠. 여기까지 당하는 것 같아요. 많이 쪼그라들었죠. 그래서 제가 가일수를 했어야 돼요. 근데 요렇게 뒀을 때 뛰었으면은 뭐 이런 데 붙였어도 됐고, 느는 거는 별로고 뭐 요런 식으로 깨도 됐죠. 근데 여기서 한번 수를 투자하느라 여기가 막혔습니다. 그게 너무 아쉽죠. 이거는 요렇게 됐을 때 여기 패가 남아가지고 요렇게 되는 거라 그게 싫어서 안 했고요. 여기 또 젖혀볼 걸 그랬네요. 늘면 요렇게 둬도 되고, 이건 어차피 이어져 있는 돌이라 여기를 먼저 붙이고 싶었었는데, 네, 이제 끝내기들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두고 있었는데 그렇진 않았나 봅니다. 네, 여기서는 뭐 이제 끝내기들 했고요. 여기서 집 하나 없어진 거 아쉽고, 마지막 여기만 좀 보겠습니다. 내렸는데 아, 요걸 쳐놓을 걸 그랬네요. 근데 요걸 쳤을 때 안 받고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그럼 요렇게 받아야죠. 그럼 이제 잊지를 못하네요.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. 그럼 요걸 가지고 패를 해야 돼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? 먹으면 먹어서 어차피 이 돌이으면은 이제 패라. 이렇게 쓰면은 집에는 차이가 없나 봐요. 그래도 1.5집. 아, 이게 4.5집이군요. 네, 여기 집 하나 내서 이 다음은 이제 공배죠.
이어주고, 예, 여기서부터 뭐 다 공배들이라 여기서 3.5집 유리합니다. 제가. 근데 뭐 4.45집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1.75집 차이로 우세하게 바둑이 마무리되었네요. 자, 그럼 이번 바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